최근 아동 청소년들의 스마트 기기 과의존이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폭력이 사이버 폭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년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 교육 현장에서 어떤 대책들이 필요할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 교육학과 정여주 교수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교원대학교 교육학과 상담심리 전공 교수로 재직 중인 정여주입니다.
예, 먼저 우리 아동 청소년들의 스마트 기기에 의존하는 현상이 심각하다고 들었습니다. 실태를 좀 알려주실까요?
과기정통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오래전부터 스마트폰 과의존 실태조사를 매년 해오고 있습니다. 어, 그 가장 최근 자료가 이천이십일 년 자료인데요. 스마트폰 과의존 고위험군과 잠재적 위험군을 합쳐서 이십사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더 심각한 건 아동 청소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청소년만 한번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자료를 열어보면 삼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수치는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요즘 대부분 학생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요. 학교 폭력의 유형도 좀 달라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이버상에서의 학교 폭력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데 어떤 유형들이 있고 그 심각성은 어느 정도로 진단하고 계시는지요?
사이버 폭력 안에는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유형들을 보면 뭐 사이버 언어 폭력, 명예훼손, 갈취, 스토킹, 따돌림, 또 나쁜 영상들을 유포하는 거 이런 것 등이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또 뭐 사이버 상에서 음란물을 유포한다던가 친구들에게 그런 원치 않는 음란 동영상들을 보낸다던가 이런 현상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교묘한 방식으로 일어나서 가해자에게 처벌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프라인 학교 폭력보다 더 심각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교육 현장에서 스마트 기기 올바른 이용 방법 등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교육들 마련해야 할까요?
최근에 많이 부각되고 있는 게 조절력을 키워야 된다. 그리고 오히려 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포괄하는 개념이 바로 이제 미디어 literacy, 뭐 게임 literacy, 인터넷 literacy라고 볼 수 있거든요. 조절력에 해당되는 뭐 인터넷 사용의 윤리를 잘 지킨다던가, 내 연령에 맞는 게임을 사용한다던가, 아니면 음, 뭐 윤리적인 행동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좀 유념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시키는 게 필요하고요. 내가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고 나서 게임이나 인터넷이나 뭐 웹툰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 그래서 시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그런 교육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좀 전방위적으로 유초, 중, 고대 학교에 이제 들어갈 필요가 있고요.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 교육학과 정여주 교수였습니다.